탁자 뒤에도 있었어.
아씨.
거기 막혔어.
뭐야 얘 왜? 딱 써있네 그냥.
서로 정지.
네, red bar clear. 저기 누워있어.
와, 여기 앞에, 야, 뭐야 얘.
이게 뭐야? 잘가 아마리.
아무 일도 없었다. 있다. 있어 있어.
전화 걸었다 이 말이야.
와.
어디야? 어디야?
어디야?
스포니시 확인하시고.
ABS 리전.
못 맞췄지롱.
Bye, have a great time.
야, 리전 1층 나 드론 따라서 1층 내려왔어.
2층이었지 얘가.
응, 2층이었어. 2층 나온 거였어.
그러니까
발키리 있냐 혹시?
여기 존버해. 온다 온다.
들어왔다.
어 뭐야? 들어? 못 뚫렸어.
디퓨저 디퓨저.
디펜스.
아니야 아니야.
그냥 인제 까고 들어오죠.
질러. 좋았어. I will help you man.
누구 벽에서 맞아?
일어나.
와.
아 어지러. 아.
아니 왜 너가 죽어?
왜 날 죽여?
왜 너가 죽어?
고의적 팀원 스타일.
빵! 또 있어. 야, 라이어 개피야. 쏴 죽이면 돼. 라이어 개피야.
척척척척척척척척척.
네.
오, 네이스.
Are you sure about that?
뒤에 하나 있어?
뭐냐고.
이건 이건 좀.
네, 뭐냐고.
에임 뭐냐고.
아니 shotgun 또 개. 지하 입구 또 뮤트 shotgun.
내 드론 어디 갔어?
없는데?
It was at this moment he knew. He fucked up.
없어 없어. 이게 없어. 뭐냐고.
뭐야?
어, 뒤에 있었네.
뭐야 얘? 줌을 왜 이렇게 해?
걱정하지 말라고.
줌을 왜 이렇게 해?
우와, 이걸 뚫고 충수로 보내. 어? 저기 있다, 어딨다 얘. 아! <laughs> 야, 이럴 거면은 그냥 날 아니 죽이는 게 아니라 투척물 없냐 투척물?
내가 발
C4 있는 사람.
기다려.
제가 닥터인데요.
아, 한 번만 더 던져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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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! 탁!
일단 안 살리지.
탁! 닥터! 닥터! 빨리 쏘라고! 쏘라고!
간다.
Blue bandage 보고 있고 중계 봐줘야 돼 누가.
오케이, 내가 중계해볼게 그러면.
오케이.
지금 돌아왔어. 좀 땄다.
여기 하나. 블루 한 명.
야, 중계 볼게. 중계 컷, 다운이야.
아, 저기 안 죽네.
오케이.
Nice.
Nice. 와, 4kill 뭐야.
와, 무슨 일이야.
그러게 밑으로 이미 다 차단해놨네. 뭐야, 나 그거 제대로 못 봐준다.
1층 IQ. 1층 중앙.
다 뚫네. 중계 쪽에 하나 있었고.
뭐야? 왜 문이 안 열렸어?
What the fuck?
열린 거야. 어, 뭐 그러네?
막힌 데가 있어. 안 막은 데가
조심해. 조심해.
아니, reinforce만 깨졌어.
근데
아니, 이럴 수가 있어.
뭐야 쟤.
얘네 어디야?
아, 죽었어 씨.
난 살았고.
1층 지하야?
아, 얘네 얘네 빡픽이야, 빡픽.
지하 지하.
어, 그러네.
그러네.
카이드, 밴디, 뷰트.
카이드까지.
괜찮아, 우리는 hard breacher가 없으니까 쟤네 카운터야.
이 뭔 개소리야!
도전과제 왜 다시 이상해졌지? 서버 터졌나?
그런데
서버 살짝 메롱해.
나는 괜찮은데?
나도 보여.
게임만 돌아가면 어때?
컴퓨터가 좀 안 좋은가 보다.
인정.
갑자기?
좀 안 좋은가 봐.
안 좋은 거면
저게 안 좋은 거면 2080 Ti가 안 좋은 거면
지뢰찾기도 잘 돌아가냐?
지뢰찾기 좀 부담스러워.
예.
아, 그래,
고사한 게임이긴 해.
주방 할 것 같은데.
퓨즈 가져가야.
아, 쟤 뭐 하는 것도 없으면서 자꾸 녹해.
레전드.
자꾸 인간 드론 한다고 쟤.
그치.
욕하니까 바로 인걸 바꾸네. <laughs>
뭐
레이저 보였다.
그거 내 거야. 내 레이저야 그거.
그럴 거야.
그거 내 레이저야. 그거 내 레이저야. 봐봐, 내 레이저야 저거.
레이저 보고 쫓아가는 고양이처럼.
풀려서 들어가네.
와, 소름 돋았어. 와, 개 잘했다 진짜.
와,
가스.
와.
이게 11이지.